내려와!
내가 왜?
내려오라고 했잖아. 그리고 그 의자 밟으면 안 돼!
여기 우리 집이야. 내가 왜 밟으면 안 되는데?
아, 진짜 지긋지긋해! 네가 오고 나서 조용할 날이 없어. 제멋대로 어지럽혀 피곤해 정말.
사사건건 태클이야. 내가 미워도 이건 좀 아니죠. 갑질 유령 무개념.
야, 내가 갑질한다고?
네.
무개념은 바로 너야, 알아?
하!
어쭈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!
이사 와서 제대로 잠을 잔 날이 없어. 왜 밤마다 쇼하는데?
카드 하나 믿고 멈춰라 불어라. 제멋대로 노예처럼 부렸잖아.
칭찬 한 번 없어. 매일 상처 주는 선생.
돌아버리겠어 제일 미친 학생.
지긋지긋해 어떻게 이렇게 살아. 유령과 인간 안 맞아 진짜. 한 집안에서 같이 살 순 없어. 유령과 인간 물과 불인가 상극이야 안 맞아.
내 의자 만지지 마.
난 여기가 더 좋아.
절대로 안 돼.
이건 말이 안 돼.
그럼 계속 앉아있지 뭐.
그럼 소파로 옮기지 뭐.
소파도 안 되지.
그럼 테이블은 되지?
테이블도 안 돼.
아니 싸우자는 거야 뭐야.
내 알아들은 건 너야.
왜 굳이 버티려는 건지. 유령과 인간 안 맞아 진짜. 한 집안에서 같이 살 순 없어. 이해 못할 인간 고집불통 유령 같이 지낸다는 게 비극이야. 지긋지긋해 너무 싫어. 나 진짜 나 진짜 나 진짜 지겨워.
너 내가 마지막으로 경고하는데 그 의자 건드리지 마.
왜 옮기면 안 되는데? 이 의자 왜 옮기면 안 되냐고!
우리 엄마 집이랑 똑같이 꾸민 거니까! 진짜 지긋지긋해.